대한민국 국제전화 코드는 우연일까요? 오늘 저녁에 시키면 내일 아침에 받는 배송 서비스. 옷을 입는 중에 택시를 미리 잡는 것은 물론 400타 정도는 평범함에 속하고 익숙한 거리는 신호등 패턴을 외울 정도의 치밀함. 대한민국은 단순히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효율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요? 연차를 쓴다는 건 소중한 목숨을 하나 내어놓는 것과 같기에
내 작고 소중한 연차.
보험 상담부터 변경, 지급 업무까지 어디에서나 가능하도록 만들고 독립해서 열심히 사는 자식을 위하는 마음을 알아? 먼 곳에 사는 가족이 모이지 않아도 다자간 통화로 모든 게 가능하도록 하고 찬바람에 혹여 아기가 감기라도 걸릴까 걱정하는 엄마들을 위해 집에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고 어플을 다루기가 어려운 어르신을 위해 상담사가 직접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한화손해보험 모바일 화상고객센터는 따뜻한 효율을 담았습니다.
벌써 다 댕겨?
모두에게 따뜻한 보험, 우리에게 효율적인 보험. 한화손해보험 모바일 화상고객센터가 함께합니다.